카카오톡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메신저 앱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9월 23일 업데이트 이후 사용자들에게 큰 논란과 혼란을 안겼습니다. 갑작스러운 화면 변화와 새로운 기능 추가, 그리고 개인정보 노출 가능성까지 지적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9월 업데이트로 달라진 카카오톡의 주요 변화와 문제점, 그리고 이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쓰기 위해 우리가 취해야 할 조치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첫 화면, 즉 친구 탭의 대대적인 개편입니다. 이전에는 단순히 친구 목록이 나열된 형태였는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는 친구의 프로필 사진과 게시물이 전면에 노출됩니다. 프로필을 터치하면 하단에 지난 프로필 사진까지 보이고 사진이나 영상을 등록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친구 탭에 들어가면 단순히 이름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진과 영상이 함께 보이는 구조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로 인해 본인의 사생활이 원치 않게 노출될 수 있고 타인의 정보도 쉽게 드러나게 되면서 불편을 호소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추가된 기능은 채팅방 관련 변경 사항입니다. 기존에는 내가 남긴 글을 5분 이내에만 모두 삭제할 수 있었지만 이번 업데이트 이후에는 24시간 동안 삭제가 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단순히 삭제뿐 아니라 글 내용 일부를 수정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편리할 수 있으나 반대로 내가 보낸 메시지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기록으로 남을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새로운 탭의 등장입니다. 오픈 채팅 탭이 숏폼 콘텐츠와 함께 상단에 추가되었고 더보기 탭도 설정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또한 팀 채팅 기능이 개방되어 이제 누구나 쉽게 채팅방을 개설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커뮤니케이션의 방식에 다양성을 주었지만 동시에 원치 않는 노출과 불필요한 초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 속에서 특히 강조해야 할 점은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자동 업데이트로 인해 원하지 않는 시점에 앱이 바뀌어버린 사례가 많았고 그 과정에서 본인의 프로필이나 사진이 예기치 않게 노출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동 업데이트를 해제하는 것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갤럭시 스토어 설정에서 카카오톡 자동 업데이트를 꺼두면 불필요한 변화에 당황하지 않고 준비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이미 업데이트를 마친 경우라면 즉시 프로필 공개 범위를 조정해 두어야 합니다. 프라이버시 설정에서 나만 보기 혹은 친구에게만 공개를 선택하면 불필요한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친구 관리 기능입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바뀐 기능들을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친구 탭의 변화입니다. 기존에는 프로필 사진 하나만 보였다면 이제는 지난 사진, 새로운 게시물, 그리고 내가 맺은 관계에 따라 여러 장의 사진이 동시에 노출됩니다. 심지어 카카오톡을 열었을 때 친구 탭에서 한 번에 새로운 사진이나 영상이 나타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본인이 의도하지 않아도 사생활이 쉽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설정이 필수입니다. 둘째, 채팅방 관련 기능입니다. 채팅방에는 새로운 추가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채팅방 목록에서 추가적인 탭을 통해 더 직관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고, 오픈 채팅방도 한층 눈에 띄는 위치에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내가 쓴 글을 삭제할 수 있는 시간이 5분에서 24시간으로 늘어나면서 부담이 줄었지만 동시에 상대방이 메시지를 캡처하거나 기록해둘 수 있다는 점은 유념해야 합니다. 글을 삭제했다고 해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메시지 일부 수정 기능이 추가되면서 이제는 오타를 고치거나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새로운 기능으로 팀 채팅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유료 사용자만 방을 개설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누구나 개설이 가능해졌습니다. 방장을 비롯한 관리자가 내보내기 권한을 가지며 게시글을 가리거나 설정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단체 대화방을 운영하는 데 훨씬 편리해졌지만 반대로 초대가 남발될 수 있고 원치 않는 대화방 참여로 불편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체방 참여 여부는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넷째, 숏폼 영상 중심 탭이 추가되면서 카카오톡이 점점 메신저 이상의 역할을 하려는 모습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의 입장에서는 필요하지 않은 정보가 과도하게 노출되는 불편을 겪게 됩니다. 특히 데이터 소모와 배터리 소모 문제는 고령층 사용자들에게 더 큰 부담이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자동 재생 기능을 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정에서 동영상 자동 재생을 Wi-Fi 전용 혹은 사용 안함으로 전환하면 훨씬 쾌적해집니다. 다섯째, 친구 관리 기능의 세분화입니다. 친구를 숨기거나 차단할 때 이전보다 더 간편해졌습니다. 친구 목록에서 해당 친구를 눌러 숨기기, 삭제, 차단을 바로 할 수 있고 메시지를 막거나 프로필 비공개 처리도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원치 않는 관계에서 벗어나고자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와 같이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히 기능을 늘린 것이 아니라 사용자 경험 전체를 새롭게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크다 보니 불편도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저는 세 가지 핵심 조치를 권장합니다. 첫째, 자동 업데이트를 반드시 꺼두어야 합니다. 둘째, 프로필 공개 범위를 줄여 사생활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셋째, 채팅방 관리 기능과 친구 차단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새로운 버전에서도 비교적 안전하고 편리하게 카카오톡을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생활 속에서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강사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화면을 공유하다가 업데이트된 카카오톡 화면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화면 변화로 인해 이전과 다른 인터페이스가 나타나자 어르신 한 분이 강하게 불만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프로필 사진이 다 드러나고 게시물이 그대로 노출되니 사생활 침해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례는 단순히 불편을 넘어 개인정보 보호와 직결된 문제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사용자가 메시지를 잘못 보냈다가 삭제하려 했는데 예전에는 5분 이내라 불가능했지만 이번에는 24시간까지 가능해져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이미 캡처해두었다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한번 주의해야겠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즉 편리함과 위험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명확합니다. 새로운 기능을 무작정 받아들이기보다는 내 상황에 맞게 설정을 조정하고 필요한 부분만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소통에는 사진과 영상 노출이 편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 동료나 넓은 지인 관계에서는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수 있으므로 친구에게만 공개 설정을 통해 불필요한 노출을 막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자동 업데이트 문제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합니다. 원치 않는 시점에 앱이 바뀌면서 기능이 달라지는 것은 특히 고령층 사용자들에게 큰 혼란을 줍니다. 따라서 자동 업데이트를 꺼두고 새로운 버전이 나왔을 때 미리 정보를 확인한 후 업데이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녀나 손주가 미리 알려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카카오톡 업데이트는 우리에게 새로운 과제를 던져주었습니다. 변화 자체를 피할 수는 없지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조정하느냐에 따라 편리함과 불편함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앞으로도 카카오톡은 계속해서 변화를 이어갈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라도 내 환경에 맞는 설정을 익히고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 9월 23일 카카오톡 업데이트는 첫 화면 변화, 프로필 사진 노출 확대, 채팅방 삭제 수정 기능 추가, 숏폼 콘텐츠 탭 도입, 팀 채팅 개방 등 매우 다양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메신저에서 콘텐츠 플랫폼으로 확장하려는 시도로 보이지만 사용자들에게는 불편과 개인정보 유출 우려를 동시에 안겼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취해야 할 조치는 분명합니다. 첫째, 자동 업데이트를 해제해 원치 않는 시점에 앱이 바뀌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둘째, 프로필 공개 범위를 줄여 사생활을 보호해야 합니다. 셋째, 채팅방 삭제 수정 기능, 친구 차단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불필요한 노출을 줄여야 합니다. 넷째, 불필요한 숏폼 영상이나 오픈 채팅 탭은 접근을 최소화하여 데이터와 배터리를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는 불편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올바른 설정과 습관으로 대응한다면 새 버전 카카오톡도 충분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디지털 정보를 쉽고 실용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